목적론적 해석. 입법 목적의 고려. 이 조항의 입법 목적은 병역 의무 이행자가 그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이는 법적 불이익뿐만 아니라 사실상 불이익도 포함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목적에 부합한다. 체계적 해석. 헌법의 다른 조항들과 연계하여 해석할 때 제39조 제2항은 평등권, 사회국가 원리, 기본권 보호 의무 등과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적극적 보상의 근거가 될 수 있다. 7. 반박론에 대한 재반박. 국민의 기본 의무에 대한 보상은 불가하다는 주장에 대한 반박. 1. 기본 의무의 특수성 인정. 모든 기본 의무가 동일한 것은 아니다. 병역 의무는 다른 기본 의무와 달리 개인의 신체적 자유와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특수한 의무이다. 2. 이미 존재하는 보상제도들. 국가유공자 우대, 헌법 제32조 제6항, 전몰상해군경 보상, 각종 법률에 따른 보상, 군인재해보상, 군인재해보상법에 따른 보상. 이러한 기존 제도들은 군사적 희생에 대한 국가의 보상 의무가 이미 인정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사실상 불이익은 보상 대상이 아니다는 주장에 대한 반박. 1. 법적 불이익과 사실상 불이익의 연속성. 현대사회에서 경제적 불이익은 곧 사회적 지위와 기회의 박탈을 의미한다. 사실상 불이익과 법적 불이익을 엄격히 구분하는 것은 현실성을 결여한 것이다. 2. 헌법상 기본권 보호 의무. 국가는 기본권을 적극적으로 보호할 의무를 지고 있다. 군복무로 인한 사실상 불이익을 방치하는 것은 이러한 보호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이다. 8. 결론 및 정책적 시사점. 헌법 제39조 제2항의 적극적 해석 필요성. 헌법 제39조 제2항은 단순한 소극적 방어 조항이 아니라 병역 의무 이행으로 인한 모든 형태의 불이익을 방지하고 시정할 국가의 적극적 의무를 규정한 조항으로 해석해야 한다. 보상제도의 합헌적 설계 방향. 1. 포괄적 보상 체계 구축. 전역지원금 등 경제적 보상. 교육 및 취업 바우처 제도. 사회복지 혜택 확대. 2. 사회적 합의에 기반한 제도 설계. 국민적 공감대 형성. 여성과 장애인 등의 우려 해소. 균형 있는 정책 추진. 장기적 과제. 1. 헌법적 근거 명확화. 필요시 헌법 개정을 통해 군복무 보상의 근거를 명확히 하는 것도 검토할 수 있다. 2. 사회통합적 접근. 군복무 보상 문제를 성별 갈등이 아닌 사회 전체의 공정성 실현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 최종적으로 헌법 제39조 제2항을 단순히 병역 의무로 인한 불이익을 금지할 뿐 적극적 보상 근거가 아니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조문의 특수성, 입법 목적, 현실적 필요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지나치게 제한적인 해석이다. 이 조항은 군복무로 인한 사실상 불이익에 대한 적극적 보상의 헌법적 근거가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실질적 평등 실현과 사회정의 구현에 기여할 수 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